자, 안녕하세요. 윌센입니다. 자, 오늘의 할 것은요, 어유타가 업데이트 됐죠? 그래서 그 브로리라는 친구가 새로 나왔는데 그 친구를 얻는 방법과 리뷰까지 하면서 PVP도 한번 떠볼 생각입니다. 자, 일단은 얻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드래곤볼을 7개나 모아야 합니다. 조금 힘들지만 7개 모아서 고쿠한테 찾아가면 되는데요. 일단 찾아가 봅시다. 자, 이렇게 고쿠한테 찾아와서 자, 말을 걸어줍니다. 예 누르시고요. 다음 말이 뜨는데 거기서 아주 잘 해낼 수 있습니다. 그 very well을 누르시고요. 밑에 거. 자, 그 다음에 그 이제 또 만약에 드래곤볼 7개 모아서 왔다면은 이 친구가 또 말을 하나 더 줄 거예요. 자, 거기서 그 밑에 거 Primal Power인가? 자, 그러면은 이제 미션을 그 주는데요.
그러니까 7개를 모아왔다면은.
그 미션을 깨면은 브로리를 얻는 방식입니다. 자, 그러면은 브로리 리뷰 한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E 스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E 스킬.
오, 딱 잡고 날리는 스킬 같은데?
우와. 자, 그 다음에 R 스킬 보도록 할게요. R 스킬.
S
오, 35.4?
35.8.
엄청 끌고 갔는데? 자, 그 다음에 T 스킬. T 스킬 보도록 할게요. 우와. 26.25인가? 데미지가?
이거 힐 스킬이 뭐더라, 이거?
자, 그 다음에 Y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 스킬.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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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5,
각성? 오, 원기옥! 오! 58.2? 엄청 센데?
와, 이거 센데요?
자, 이제 F 스킬. 오.
오, 공,
우와! 펑 터트리네. 32.5 데미지. 그냥 펑 터트린 스킬. 자, 그 다음이 G 스킬.
오.
우와!
아, 이거 그거네.
33.5? 이거 조스님 대부분이 스턴기 스킬인가요? 대부분 스턴기네. 자, 그 다음에 J 스킬 보도록 할게요. J 스킬. 오! 각성?
오, 오.
오! 자, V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너무 좋은데요?
자, V 스킬.
네.
서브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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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아!
와, 그냥 내팽개치는데요?
46.5 데미지인가요?
40?
자, 그럼 스킬은 모두 살펴봤고, 이제 한번 PVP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윈 대 브로리 PVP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let's go. 자, 브로리 각성.
원우가 잘 기다리고 있다. 원우 국선입니다.
그러면.
와, 각성 시간이 진짜 길다.
안 물려야 되는데.
아, 원기옥. 이거 위험하다. 아이고야, 진짜 아깝게 졌다. 아깝게 브로리가 졌습니다. 아, 근데 가인 상대로 진짜 잘한 거 아닌가? 자, 오늘의 결론. 자윈을 잘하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PVP 성능도 괜찮아서 브로리가 상당 비빌만한 거예요. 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윌바.
바.